야외 행사인 관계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앞으로 3년간의 각종 산림사업을 통하여 미래숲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고 지역숲의 브랜드화를 통한 지역민 소득 증대에 기여하는 한편 우리 시를 대표하는 생태교육 거점 지역으로 거듭날 봉화산에 지역 주민 여러분.
대통령이 되니까 유럽을 많이 가는데 선진국과 선진국 아닌 나라, 말하자면 중진국, 후진국과의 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노인들이 허리를 딱 펴고 당당하게 아주 여유 있게 걸어 다니는 나라가 선진국이고, 그 다음에는 숲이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것도 그 밀림이 아니라 소도읍 근교에 있는 숲의 모습이 선진국은 확실히 그 다르다는 것을 다니면서 이렇게 저희는 보았습니다. 결국 우리도 그 뭐 100m 높이의 성당도 뭐 훌륭한 것이겠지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문화재를 가꾼다면 앞으로 어떻게 가꿀 것이냐. 저는 전 국토를 정원으로, 우린 인구가 많고 국토가 좁으니까 전 국토를 정원으로 다듬어 놓으면 대한민국 자체가 문화재가 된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그 다양하고 아름다운 새, 벌레들이 또 물이 흐르고 안에 물에는 물벌레, 물고기들이 다 살아 숨쉬는 생태계와 풍부한 숲과 살아 숨쉬는 생태계, 그런 것이, 그것이 그 어느 나라의 옛날 오래된 성보다 더 아름답고 자랑스러운 문화재가 될 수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또 저는 이 마을 주민으로서 그 결과에 대해서 참 기대가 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정말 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이런 임지는 그 기반을 새로 조성을 하는 겁니다. 저럴 때 이제 그 개어가지고 이렇게 넓게 분포하죠.
예, 예.
바람이 이제 많이 불거나 눈이 오거나.
예.
교육과 더불어서 각조 체험 행사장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밤나무가 하늘 높이 자라가지고 연하지.
작업을 할 때에는 그 서로 간의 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셔서 좀 떼어가지고 5m 이상 떨어져 가지고, 원래는 우리 나무 키의 2배 이상 떨어져야 되죠.
이게 말하자면 가지수를 모범으로 잘했다는 그거는 해당이 안 되겠네. <laughs> 많이 남겨서, 그죠?
아, 조정 나게 됩니다.
예, 예.
저 정도 남겨야 된다, 이게.
예.
매끈하게 잘라라는 이유는 물이 잘 흘러가. 이건 이 안정을 가져왔다는 점입니다.
예,
다른 풀이나, 예, 예.
그런 측면에서
특수 농가의 일부는 됐습니다.
이래 놓고, 이리로 넘어가는 거 맞겠지?
예, 예, 예,
이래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자르라, 이 말 아닙니까? 그죠?
예.
이래 많이 줄 거 있나?
반대편으로 굽을 깊게 넣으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할만하겠네.
학교 사이다 있나?
사이다 많이 있는데 사이다 한 배 타라.
예, 대통령 고향 대통령께서 더 배려하겠습니다.
우리, 예. 오늘 여러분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숲을 위하여 우리 위하여 한번 합시다. 아름다운 숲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좋습니다.
아, 또 오늘 겁나게 만나네.